금리가 영 점 이오일 가능성이 제일 높고 떨어지는 게 거의 구십오 퍼센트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이야기를 들었고요. 내린다는 거에 제 손목을 제가 걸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pril and Brian Realty Group의 에이프릴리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김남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록색 옷도 입고 왔다가 이 뒤에 배경 때문에 몸뚱이가 안 보이신다 그러셔서 저희 피디님하고 <laughs> 옷도리 갈아입고 지금 찍고 있는데요.
네. 아, <laughs> 네네. 네.
오늘 또 저희가 이렇게 찾아본 이유가 밴쿠버 프레이저 밸리 이월달 마켓 업데이트 맨날 하는 거 또 시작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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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이저 밸리 전체적인 시장을 보면요. 사 개월 만에 처음으로 세일이 드디어 늘었습니다. 이렇게 늘은 이유는 바이어들에게는 매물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넓어졌고, 또 이자율은 작년보다는 조금 더 affordable 해졌고, 또 가격은 뭔가 좀 negotiation도 가능하고 기회들이 많았기 때문에 세일즈는 지난달에 비해서는 늘었고, 그래서 보면 세일이 조금 늘어서 장-, 지난달보다는 좋았지만 여전히 십 년적인 평균으로 봤을 때는 부진한 세일즈 숫자. 그래서 굉장히 부동산들이 먹고 살기 힘든 마켓, 아직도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New listing은 조금 줄었습니다. 구 퍼센트 줄었는데 하지만 여전히 십 년 평균 대비해서는 십사 퍼센트가 오른 수치고요. 전체 inventory도 작년 이월에 비해서는 사십오 퍼센트나 높고 십 년 평균보다는 오십오 퍼센트나 높았습니다. 지난달보다는 새롭게 집을 내놓는 분들이 줄었지만 여전히 쌓여있는 매물이 너무나 많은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vancouver도 약간 비슷한 이야기이긴 하는데요. 어, vancouver에서도 지금 리스팅이 계속 늘고 있고, 좋은 거는 일월 달에 비교해서 이월 달이 좀 덜 오르긴 했지만 리스팅은 늘고 있고, 세일즈는 십 년 평균적으로 봐서도 아직도 다운인 걸로 전체적인 스토리는 그런데, 올해 이월 달은 지금 작년 이월에 비교해서 약 삼십이 퍼센트 정도 늘었고요. 십 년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올해 이월 달이 한 삼십육 퍼센트 정도 더 물건이 많이 나와 있는 걸로. 이월 달에 밴쿠버 쪽에서 나온 new listing이 오천오십칠 채, 이것도 작년 이월 달에 비교해서 십일 퍼센트 정도 노-, 늘었고, 십 년 평균으로 봤을 때는 십일 점 육 퍼센트 정도 더 많이 나와 있는 걸로 지금 볼 수 있고요. 그 세일즈 자체는 저번 달 천팔백이십칠 채였는데요. 그게 작년 이월 달에 비교해서는 십일 점 칠 퍼센트나 다운이고, 십 년 평균으로 봤을 때는 약 이십구 퍼센트 정도 더 낮은 걸로, 낮은 수치로 나왔습니다. 어, 그 중에서 주택이 사백칠십칠 채, 어, 타운하우스들이 삼백오십구 채, 아파트가 구백칠십육 채, 모두 세 카테고리가 다 작년 이월 달에 비교해서는 다 다운이고요.
네, Sales to Active Ratio를 보면 지금 십일 퍼센트로 buyer's market인데요. 백 채 중에서 열두 채에서 스무 채 사이가 팔릴 때를 저희가 밸런스 마켓이라고 하고, 밴쿠버는 늘 거의 sellers market에 머물러 있었는데요. 지금 buyers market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서 가격이 굉장히 경쟁력 있는 집들만 팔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Inventory가 계속 축적되다 보니까 가격이 좀 약세를 보였고요. 특히나 하우스를 구매하는 바이어들에게는 많은 좋은 opportunity가 있었던 마켓이라고 프레이저 밸리에서는 분석을 했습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면 특히나 지금 tariff도 들어오고 경제적인 상황도 좀 불안해서 좀 당분간은 바이어의 마켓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했습니다.
vancouver 쪽에서는 지금 거의 밸런스 마켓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어, Sales to Active Listing Ratio가 지금 십사 점 팔 퍼센트, 어, 거의 밸런스라고 보셔야죠. 약간 buyer 쪽으로 쏠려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땐 밸런스고, 주택 같은 경우가 어, buyer's market으로 십 점 칠 퍼센트, 대신 타운하우스하고 아파트가 십팔 점 오 퍼센트하고 십육 점 팔 퍼센트로 어, 약간 더 selling 쪽으로 돼 있기 때문에 합하면은 어, 그냥 밸런스 마켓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저희 볼드에서는 지금 밸런스 마켓이 확실하고, 밸런스 마켓일 때는 좋은 거는 가격 움직임이 별로 없어요. 가격이 그냥 똑같이 어, 거의 큰 변동 없이 가는 걸로 돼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좀 없고, 지금 저희 생각에는 이제 삼월 달에 이제 또 금리 발표가 있을 건데 앞으로 바이어들이 좀 더 favorable, favorable한 컨디션을 맞이해서 이 바이어분들이 이제 마켓에 다시 좀 강하게 들어올지, 그리고 또 동시에 일월 달에 너무 많이 매물이 나왔기 때문에 어, 앞으로 삼, 사, 뭐 봄 시장 그리고 여름 시장에 계속 seller분들이 집을 내놓으실지에 대해서 약간 궁금해 하더라고요.
마켓에서 집을 파는데 소요되는 시간은 조금 단축이 됐습니다. 그래서 하우스는 팔리는데 삼십구 일, 콘도가 삼십육 일, 타운하우스가 삼십이 일. 타운하우스가 그래도는 제일 수월하게 팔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한 달 사이에 영 점 이 퍼센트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미미하게 내렸고, 그래서 평균 가격을 보면 하우스는 백사십팔만 구천으로 지난달 비해, 비해서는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랐고 일 년 전 대비해서는 영 점 육 퍼센트가 떨어졌고요. 타운하우스는 평균 가격이 팔십이만 불로 지난달 대비해서 영 점 칠 퍼센트가 올랐고 일 년 전 대비해서는 이 점 일 퍼센트 떨어진 거를 보였고요. 아파트는 지난달에 비해서는 영 점 삼 퍼센트가 떨어졌고 일 년 대비는 이 점 사 퍼센트 떨어진 걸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가격 변화가 많지는 않고 뭐 영, 일 퍼센트 미만에서 이 퍼센트 초반대 변동이 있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 저희가 마켓에서 느끼는 거는 이거보다는 가격이 좀 더 많이 떨어졌다. 가격이 좋은 것들만 사실은 팔리고 건설사들이 갖고 있는 매물 또한 굉장히 resale과 함께 많고 assignment도 많고 그래서 시장에 매물이 많고 가격이 정말 좋고 약간 공격적인 것들이 많이 팔리는 마켓이었다. 이렇게 저는 보았습니다.
vancouver는 약간 틀리긴 하는데 세 개를 다 합해가지고 아파트, 타운하우스, 주택을 어, 평균 가격이 백십칠만 불 정도로 나왔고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백육 천백 불, 타운하우스는 백팔만 칠천백 불, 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칠십사만 칠천오백 불. 그래서 결정적으로 보셔야 되는 거는 올해 일월 달에 비교해서 한 달 전에 비교해서는 거의 그 체인지가 없으셨어요. 없었어요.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 가격 체인지가 없었고 어, 주택하고 아파트도 해봤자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떨어졌는데 저 입장에서 이거는 가격 체인지가 없었다고 봐야죠. 작년 이맘때에 비교해서는 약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사이 정도 떨어지긴 했고, 그러니까 아까 에이프릴 씨가 말씀하신 대로 실제적으로 저희가 느끼는 게 더 떨어졌다는 게 vancouver 쪽은 아마 작년에 비교해서 어, 그렇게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 제가 보니까 제가 주변에서 이제 세일즈 하는 거 보면은 확실하게 아파트가 여기서도 지금 가격이 작년에 비교해서 제일 많이 떨어진 게 아파트인데 매물이 너무 많아요. vancouver 쪽에. 이번에 전매가 쏟아져 나온 것도 있었고 어, 그 분양 아파트 중에서 스탠딩 인벤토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약간 타격을 받는 것 같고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켓이 어떻게 될 거냐고 손님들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궁극적으로 장기전으로 보면 주택 공급은 좀 떨어지고 금리는 그래도 안정화되면서 부동산 시장은 궁극적으로는 회복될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해서 뭐 제가 집을 내놓거나 하지는 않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올해 마켓이 더 좋아질 거냐 나빠질 거냐 아니면 이대로 어수선할 거냐는 사실은 너무나 많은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추측하기는 좀 힘든 것 같고, 다만 모든 마켓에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정말 좋은 가격들에 나온 집들만 매매가 되고 있고, 분양 프로젝트들도 이제 막 시작을 해서 sales quota를 맞춰야 되거나 아니면 빌딩 퍼밋을 앞두고 있어서 정해진 물량을 팔아야 되는 프로젝트들은 공격적으로 가격이 나오면서 여전히 활발하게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또 이 기존에 시작해서 그 사실 급할 게 없는 <laughs> 그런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그 상한선이 있기 때문에 가격을 많이 움직이지 않고 참 피씨에 가도 굉장히 좀 조용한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월 달에는 제가 특히 그 resale listing이 좀 많이 늘어났었고 세일즈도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이번에 vancouver의 타운하우스 리스팅을 받았는데 되게 오랜만에 어, 오픈 하우스를 하고 multiple offer를 받았어요, 이번에. 근데 그 multiple offer가 asking보다 월등하게 올라가거나 그런 건 아니고 적당한 가격에서 팔렸지만 불과 일주일 안에 없어진 거죠. 코케탄 아파트도 있었는데 제 생각에도 가격이 그냥 적당하게 비싸지도 않고 싸지도 않게 내놨는데 한 분이 보시고 오퍼를 쓰셔가지고 계약이 됐어요, 곧바로. 그러니까 파는 게 그렇게 resale 리스크가 어렵다고는 제가 안 느끼는데 대신 가격이 어, 너무 욕심 부리시면 안 되고 그냥 적당한 금액에. 근데 이분들은 다 파셔서 어디를 가시냐? 웬만한 분들이 지금 다 upsizing 하시는 분들이에요, 제 손님들은. 그러니까 지금 아파트에서 타운하우스 가시거나 타운하우스에서 주택 가시는 분들 어, 기회가 맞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그 큰 가격 변수가 없으니까 안전하고 또 지금 upsizing 하는 그 가격 그 범위가 좀 줄어들기 때문에 지금이 좋은 기회인 것 같고, 좀 특이한 게 서리 프레이저 밸리 쪽에 주택을 찾던 분들 제가 몇 분이 있는데 갑자기 코퀴틀람 주택도 이제 보기 시작하셨어요. 금액이 뭐 물론 집이 똑같은 apple to apple 집은 아니지만 약간 더 낡고 약간 더 작지만 그래도 주택이 그 가격 범위로 이쪽으로 넘어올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타운하우스를 파시고 서리로 가시려고 그랬는데 어, 봐보니까 이거 잘하면 코퀴틀람도 되겠다. 그래서 이쪽을 좀 보시고 있고요. 그래서 resale은 지금 vancouver 쪽은 아파트, 타운하우스 다 어느 정도 너무 비싼 것만 아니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니까 한 팔십만 불 이하, 타운하우스는 한 백이십만 불 이하, 백삼십만 불까지, 주택 같은 경우는 백오십만 불, 백사십만 불 뭐 많지는 않지만 이런 거는 금방금방 나가고 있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앞으로 봐야 되는 제일 큰 뉴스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건 이제 삼월 십이일 날 어, 캐나다 중앙은행에서 금리 발표를 어떻게 할지. 저는 내린다는 거에 제 손목을 제가 걸겠습니다. <laughs> 제가 듣기로는 지금 금리가 영 점 이오일 가능성이 제일 높고 어, 인하하는, 그 떨어지는 게 거의 구십오 퍼센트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이야기를 들었고요. 그 이유 중에 한 개가 관세인 것 같아요. 경기가 확실하게 이제 좀 힘들어질 거라고 지금 캐나다 정부에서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경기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 금리가 떨어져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캐나다 달러 가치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어쩌면은 더 하는 거 아닐까. vancouver 쪽에서 보드에서 말한 그 바이어분들이 앞으로 더 favorable condition으로 어, 집 구매가 쉬워질 수 있다는 게 요거를 뜻하는 것 같고, 뭐 시간을 봐야 되겠지만은 지금 금리는 떨어지는 거는 앞으로 한 번이 아니고 몇 번이 더 있을 가능성을 지금 생각해 줄 수밖에 없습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그나마 이미 소유하고 계신 분들한테 좀 부담이 줄고 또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도 좀 부담이 줄어서 그건 좋은 뉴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기대를 하면서 다음 달에 또 마켓 업데이트에서 찾아뵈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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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더 빠른 정보, April and Brian.
더 좋은 혜택, Realty Group.